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자, 뭐 꾸준히 잘 크고 있고요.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니까 크게 멘탈 붕괴 없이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짜가지고 가야 이제 이게 막 멘탈 터지고 막 다 뒤지고 막 이러는 건데, 이게 다들 도와주고 그러니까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 일단 오늘은 사육장 보스 괴인 전용, 괴인 쓰지는 않는데 다른데 뭐 갈만한 데가 없어서 사육장 여기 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여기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성녀 데려가고요. 랭켈로. 그 다음에 석공, 성녀, 석공, 맥도웰. 이거 저번에 영입한 애 맥도웰. 그 다음에 사냥개 아저씨. 1레벨짜리 사냥개 아저씨 어디지? 근데 스트레스가 좀 안 좋은데? 사냥개 아저씨가 좀 안 좋은데 지금 스트레스가. 이렇게 일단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레벨이네요. 잠깐만, 이거 얘한테 지도 줘야겠다. 지도 주고 석궁 사서 원거리 템이 없네. 최대 체력, 속도가 떨어져? 안 돼. 궁수인데 속도가 떨어지면 어떡해. 회피 안 되고. 없어. 그럼 가져가지 마. 스트레스가 좀 안 좋거든요. 근데 스트레스 풀 애가 없어요. 여기 더군다나 이 파티에 스트레스 풀 애가 없는데. 이거 빼고 얘 가면 안 돼? 현상금 사냥꾼 빼고 이거 가면, 이렇게 가면 안 돼요? 현상금 사냥꾼 빼고 광대 가도 될 것 같은데? 속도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 광대 절대 안 된다고? 탱커가 없어서 그런가? 탱커 한 마리가 없어서 그런가? 스트레스가 절반이긴 한데 스트레스 풀 애가 없어 이거. 아, 이거 에바 참치인데? 그냥 얘 데려가면 안 돼? 브레비를 이렇게 데려가면 안 돼요?
아, 이거 맞다. 보스전이지? 아, 맞다. 보스전이구나. 탱커가 있어야 되구나. 그럼 이거 데려가도 되잖아. 상관없잖아. 스트레스 풀애가 없어. 현상금 사냥꾼 데려가봐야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사냥개를 데려갈 거면 사냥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풀 수가 없어. 아무리 캠핑으로 푼다고 그래도 초반에 잘못 걸리면 이거 답도 없거든요. 요렇게 해서 오케이, 요 파티로 갑시다. 자, 이게 사육장이 음식이 많이 나오죠? 음식이 많이 나오니까 12개만. 그 다음에 삽자루 4개 정도? 일단 4개씩 다 세팅하고 생각합시다. 아니 뭐야 이거 있었잖아. 열쇠가 5개였나? 보스전이니까 이건 다 갖고 가라고. 이건 다 갖고 가고. 여기 횃불이 좀 그지 같던데. 아니, 횃불은 다 가져가. 돈도 있는데. 횃불 16개 가져가고, 어차피 2칸 차지하니까 16개 꽈득 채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붕대 칼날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성수 빼서 여기 성수 필요 없어요? 아 그래? 성수 빼고 여긴 없어도 돼. 여기 보스는 성수가 필요가 없는 거야? 뭐 그러면 이렇게만 가져가도 되겠네. 아 그래도 밥이 또 애매해. 그냥 일단 넉넉히 가져간 다음에 이제 버리든 말든 뭘 하는 게 낫지. 이게 안 돼. 차라리 그냥 넉넉하게 가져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어차피 뭐 밥 해봐야 뭐 75원인데. 요렇게 해서 갖고 가는 걸로. 요렇게 해서 갖고 가는 걸로. 오케이? 요 정도로 해서 출정합시다. 요 정도만 해서 출정티. 이거 보스전에서 게사료 먹이고 찢으면 되니까. 오케이, 그죠? 오케이. 출정! 가자! 피해 희생의식은 동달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The ways and rituals of blood sacrifice are difficult to master.
돼지 왕자. 돼지 왕자군요.
Those from beyond require a physical vessel if they are to make the crossing into our reality.
저 너머에 소환한 것들을 이 세계에 실존시키려면 뭔가 살아있는 생체에 묶어두어야만 했지. 또한 주문의 영창은 매우 정확히 하는 것이어서
The timing of the chants is imperative. Without the proper utterances at precise intervals, the process can fail spectacularly.
발음이나 박자가 조금이라도 틀렸다간 의식 전체가 엉터리로 틀어지고 마는 게다. 그래서 돼지한테 그거를 주문을 외웠다가 리듬이랑 박자가 틀어져가지고 이게 괴물이 됐구나. 돼지 왕자가 됐구나.
A nameless abomination.
어허, 이 맵이 이따위야.
A testament to my failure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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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겠다.
It must be destroyed.
가자. 어허이, 시작부터 전투구나. 지도 효과가 전혀 소용이 없었다. 북쟁이! 북쟁이부터 출혈 걸어놓고. 아, 제발 지금 스트레스 안 되는데 지금 안다. 얘네 둘만 갔다. 다행이다. 아우 씨, 석궁사수 때리지 마라. 아, 석궁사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뭐냐? 잠깐만.
치명타! 스트레스까지 풀어주면서 게이드. 자, 이제 얘가 있는데 잠깐만. 기절 회복. 다른 영웅 기절 회복, 파티 회복, 기본 명중, 피해 보정 95. 밝기가 올라가고. 일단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앞에 이거? 이거 두 개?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네. 잠깐만. 관중 고발 때려. 고발한다. 너희들을 고발한다. 아, 절망의 목소리 미쳐버리겠네. 아직 이 파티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 파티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모르겠네, 잘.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북쟁이 죽였어야 되는데. 아, 자리 바뀌었구나. 아씨. 북쟁이 죽였어야 되는데. 아씨. 고발해.
Their formation is broken.
고발한, 너희들을 고발한다.
Maintain the offensive. A decisive pummeling.
발사해. 아, 뭐야. 아, 미친. 이런 망할. 제대로 맞췄고. 에헤이. 에헤이, 뒤지겠다. 아, 나 석궁 좋은 걸 잘 모르겠는데. 물어뜯어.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일단 다 갖고. 오케이, 갑시다. 일단은 붕대 하나 감아주자. 붕대 많으니까. 이게 정찰이 됐으면 좋겠는데 정찰이 안 돼가지고. 정찰, 그렇지. 정찰이지. 아, 근데 가야 돼. 어쨌든 가야 돼. 거미 두 마리 나이스 게이드. 그렇다면 물어뜯고 끝내버리고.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아, stun 안 되는데 얘 스트레스 풀어줘야 되는데. 저항. 그렇지, 저항. 나이스 게이드. 휴식 지키고 괜찮아. 야, 회복해. 치명타까지 좋았고요. 회복 스킬도 있고 이거 좋은 거 같긴 한데, 좋은 거 같긴 한데,
A momentary abatement.
스트레스 좀 풀어주자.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스트레스 풀어주고 끝내버리면 되지. 오케이, 좋았다. 왼쪽으로 쭉 가라고요? 난 다 돌지 뭐.
Success so clearly in view.
아깝잖아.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아깝지 않아요? 뭐 아까운데? 일단 돌아보고 북소리 북쟁이.
아이씨. 아이씨. 극혐이네. 그냥 왼쪽으로 쭉 갈걸. 그렇지. 회피하고. 아이씨. 저항하고. 아, 왜 이렇게 나한테 다 토하고 막 침 뱉고 왜 이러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심판 죽여버리고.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아, 추. 추! 와우, 이거 뭐야. 이러면 또 좋아 보이잖아. 이러면 또 좋아 보이잖아. 이러면 또 좋아 보이잖아. 아, 잠깐만. 이러면 너무 좋아 보이는데? 회피. 아, 그걸 또 막고 있네 또. 씨. 아, 구토바운스 좀 죽어라 좀. 아우, 뭐야. 파티 회복.
Soothed.
야, 그 회복템 두 개나 하니까 진짜 좋다.
Sedated.
와, 야, 잠깐만, 얘 좋은데? <laughs> 좋긴 좋은데? 잠깐만. 너나 풀어라, 너나, 씨.
Soothed.
얘 가지고 스트레스 회복, 스트레스가 관리가 안 돼요.
Sedated.
사냥개 아저씨 먼저일 텐데. 어? 왜? 왜 얘 먼저지? 아, 이거 뭐야. 아, 극혐이잖아. 다시 해. <laughs> 다시 풀어. 아, 이 뭐야 이게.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아씨. 그렇지, 이렇게 스트레스 풀어야지. 이렇게 스트레스 풀자. 좋아한다. 이거 아까우니까. 잠깐만, 이거 너무 아까운데?
Seize this momentum.
150원이랑 이랑 바꿔야겠다.
Push on to the task's end.
그 다음에 성녀가 열쇠로 짠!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흉상. 흉상 버리라고 그랬죠? 여기 중에서 필요 없는 게 뭐가 있나요? 필요 없는 게 뭐가 있죠? 사료는 보스전에 써야 될 것 같고. 필요 없는 게 뭐가 있지? 약초가 필요 없었나? 해독제가 필요 없었나? 식량이 필요 없어? 식량이 필요 없다고? 그래, 버리자. 많이 나온다니까 믿어봐야지. 안 나오면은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정찰! 비밀방 찾아 떠나는 여행. 보스전이 비밀방이 없다고 그랬나? 자, 어쨌든 가봅시다. 횃불도 넉넉하고. 아이고, 아, 괜찮아. 꼬챙이들은 괜찮아. 꼬챙이들은 할만해요. 꼬챙이들은 할만하거든요. 꼬챙이들은 할만해. 어차피 곧 보스전이라고. 쉬지. 와우! 야, 얘 좀 좋다.
Powerful blow.
<laughs> 뭐지? 좀 좋다. 좋은데? 좀 좋은데?
Continue the onslaught.
<laughs> 뭐냐?
Destroy all.
갑자기 좋아 보인다.
얘네는 뭐 스트레스 거래들이 없으니까. 설마 치명타 맞겠어? 그렇지, 치명타 안 맞잖아. 치명타 안 맞으니까 스트레스는 얘 피해. 오케이. 스트레스나 풀어야지. 죽이고, 스트레스나 계속 쫙 풀어주면서. 오케이, 좋고요. 회복할 필요도 없잖아. 심판. 어허, 스트레스 풀고 일석이조 지리고. 아호, 와호, 좋구나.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삽자루도 꽉 찼어? 다 버립시다. 가져갈 게 없네. 그럼 버려 그냥. 버리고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정찰? 정찰! 둥둥둥둥둥. 비밀방! 그렇지, 비밀방! 끝났어. 자, 바로 갈까요, 그냥? 바로 보스전 갈까? <laughs> 이거 끝났잖아. 비밀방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그냥 보스전 바로 갈까요? 보스전 가자? 끝났다? 비밀방도 나왔네? 잠깐만, 북소리는 안 되는데. 아, 북소리 미친. 아, 북소리 개 같은 거. 스트레스 안 받네? 북소리부터! 출혈 싹 걸고, 그 다음에 회복하려 없어. 심판으로 끝내버리지. 키 오진다. 성녀도 왜 이렇게 좋아? 앞에 두 개 빠방! 아, 뒤로 보내는구나. 별로 안 좋구나 저거. 아, 씨, 잠깐만. 이거 별로 안 좋네. 아, 뒤로 보내버리는 게 좀 짜증나네. 출혈? 아, 괜찮아. 그렇지. 넌 스트레스나 풀어라. 넌 거의 광대다, 광대. <laughs> 넌 거의 광대다. 스트레스나 풀어라. 스트레스 다 풀었어 그거. 와, 대박. 이 파티도 나름 괜찮은데? 너 풀어, 너 풀어. 괜찮아, 괜찮아. 출혈 안 걸려. 괜찮아. 붕대도 많아. 이거 불빛도 밝아지고 좋구만 이거. 불빛도 밝아지고 좋네 이거. 아, 이 자식이 그냥. 아, 뒤로 보내는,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나 잘못 생각했다 지금. 저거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막 쓰다가. 아, 잠깐만. 후비기 죽여버리고. 스트레스 회복. 괜찮아, 괜찮아. 붕대 감아줄게, 붕대 감아줄게. 괜찮아. 괜찮아. 붕대 감아줄게 형이. 붕대 감아줄게 형이. 아, 잠깐만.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닌데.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파티 회복해주고. 일단 출혈 걸어놓고. 넌 죽었다. 잠깐만. 붕대 감아. 회복이나 할까? 아, 앞에 거 회복해줄걸. 에이. 강화시켜놓고. 붕대 감아.
고발해. 널 고발한다. 정의로운 일격을 받으시오. 회복까지 해먹고 기모지 이거저거 다 해먹고 기모지. 이거 또 나왔네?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잠깐만, 이거를 잠깐 바꾸고 너 이거 가져가라. 뭐야 이거 못 가져가냐 이거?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아, 조련사 전용이야. 아, 미친. 아, 이러면 또 에바 참치인데. 횃불 버려도 된다고요? 아, 그래. 어차피 보스전만 하고 끝낼 거지? 그래, 횃불을 버립시다. 넉넉하니까 좋구나. 이게 좋구나. 넉넉하니까. 오케이. 넉넉하니까 좋아. 잠깐만, 이건 갖고 가고 싶다. 1,000원은 갖고 가고 싶다. 진짜 1,000원 정도는 갖고 가고 싶다. 하, 1,000원 갖고 가고 싶다. 1,000원. 열쇠는 무조건 필요하고. 약초나 해독제 중에 뭐 필요 없는 거 없습니까? 앞에 삽 쓸 일이 있냐고요? 없긴 해. 삽을 버리자. 그래. 삽 쓸 일이 없네. 장애물이 없네. 고고싱. 전투 없죠? 오케이, 고고싱. 보스전 우두머리 잡으러 왔어요. 이거 약초인가요? 이거 약초 그건가? 아, 캠핑하라고? 아, 뒤로 가서 캠핑하고 올까? 근데 이거부터 하고 가자. 이거부터 하고 갑시다. 이게 약초인가요, 이거? 약초? 이게 기벽 제거인가, 이거? 해야겠다. 버프예요? 아, 그래? 캠핑하면 사라지는 버프야? 뒤로 빠꾸. 캠핑합시다. 보스전을 대비한 캠핑. 밥 다 먹어도 되나 이거?
A moment of respite.
밥 다 먹어도 되는구나.
A chance to steel oneself against the coming horrors.
다 먹어라. 스트레스 회복하고. 그렇지. 좋았어. 야습방지 있나? 아, 잠깐만. 정찰확률. 개를 풀어라. 개를 풀어라 하고. 뭐 걸만한 게 없냐? 아, 야습방지 있구나. 야습방지 하고 석궁 속도 2. 행군계. 오케이. 강화. 휴식. Good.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만반의 준비가 끝났다. 보스 내 이놈! 버프라고 이게? 아, 텅 비어있네. 극혐. 횃불 또 나왔네. 게이드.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여기가 비밀방인데 필요 없죠? 바로 들어가면 되죠? 우두머리. 횃불 최대. 횃불 최대로 들어가자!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맨 뒤에 있는 애 때리면 안 된다고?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아, 얘 때리면 안 된다고? 오케이. 돼지 왕자! 이름을 끝장내십시오.
It is a travesty, a blundering mountain of hatred and rage.
표식 찍네. 표식 찍네, 이 자식이. 맨 뒤에 있는 애 때리지 말라고. 안 때리면 되지 뭐. 저격? 심판? 좋아요. 그 다음에, 왔네. 기절의 일격 치명타!
Killer strike.
단 한 방으로! 정의로운 일격을 받으시오. 지렸다. 지렸다. 기절의 일격 치명타 들어가는 클래스 보소. 이놈을 끝장내십시오. 자식이 그냥. 저항이네. 한 번은 저항해줘. 그래. 한 번은 저항해야지. 아, 맞다. 걔 사료 먹여야 되는데. 아, 자꾸 까먹네. 아, 걔 그거 할걸. 기절이나 걸어놓을걸. 괜히 이상한 거였네. 빡! 좋고요. 말살. 으아! 표식딜. 표식딜 너무 아프다. 이놈을 끝장내십시오. 어머? 내가 좋은가 봐. 잠깐만, 사료 먹이자. 강화. 강화! 사료 먹이고 물어 뜯지 그냥. 그 다음에 잠깐 기절. 기절! 저항하네. 기절의 일격. 이거는 기절해야지. 와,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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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쳤다. 너무 깝쳤다. 잠깐만. 너무 깝쳤는데? 근데 얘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죄송해요. 아우 씨. 돼지가 아프네. <laughs> 돼지가 아프네. 이 둘을 끝장. 야, 표식. 잠깐만. 너무 아픈데? 둔기강타 한번 해볼까? 다 저항이야? 미친. 강타야 이 자식아 그러면. 네 번째 스킬 쓰라고? 잠깐만. 나 회복부터. 네 번째 스킬 한번 써볼게요. 이거 뭐지? 촤! 강화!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아, 한 번에 강화를 다 거는 거구나. 야, 씨. 야, 저 똑두꺼비 같은 손으로. 아, 이게 대박 아프네. 돼지 왕자가 그냥 거의 탱커구나, 탱커요. 아, 탱커가 아니고 그, 뭐지? 그런 거구나. 그냥 죽어, 엄마, 자식아. 아, 표식 제거예요. 그거 표식 제거도 있어. 뭉터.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미친. 감어, 감어, 감어. 일단 감어, 일단 감어봐.
Patched up.
일단 감어봐, 감어봐.
If only to bleed again.
아, 잠깐만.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아니야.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니야. 잠깐만. 먹어, 먹어, 막 먹어, 씨. 물어뜯어!
The horrible in death.
그렇죠! 어딜 개사료 앞에서
Liquefaction cannot come soon enough.
이 자식이 표식 제거해버린다. 꿀꿀. 꿀꿀 뭐야? 아, 기절. 와, 전체 기절이야? 이건 무슨 쓰레기 같은 게 다 있어. 전체 기절 스킬은 너무 사기 아니냐 이거? 어? 그 와중에 힐 한번 넣어주고. 혹시 더 탐험할 수도 있으니까. 아우 자식 그냥 꿀꿀 주제. 좋아요. 중보병 전용. 아, 이거 또 나왔네. 이건 팔아버려야지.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coughs> 붕대랑 바꾸고. 일단 원정 완료. 계속 모험 한번 할까요? 왜냐면 정찰 비밀방이 있기 때문이죠. 앙, 비밀방 띠. 비밀방으로 가볼까요? 자, 비밀방 가고 탐험 완료합시다. 다 돌 의미가 없긴 한 것 같아. 전체 기절에 고데미지 준다고? 미친. 불 끕시다.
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mere trickery.
오케이, 불 다 끄고. 석공 오늘 hard carry 했으니까 가자.
Boogeyman.
석공 hard carry 빠자! 빠자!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아, 그래 그래. 뭐 횃불 필요 없고. 아, 이게 하나씩이지 참. 잠깐만. 오, 소리 봐. 무서워. 이거 다 필요 없잖아 이제. 오케이, 끝. 끝. 자, 원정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보스전 너무 쉬웠네요. 생각보다 너무 쉬워가지고. 딴딴 돼지왕자 처단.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일단 보물방 찾으면 무조건 15,000 이상 가는구나. 대박이다. 이것도 얻었고 괴인 전용 일단 갖고 있게. 좋습니다. 다음. 아, 얘 뭐 이거 이상한 거 걸렸었네? 불발타자. 아, 올빼미. 학질, 학질. 야, 학질 걸리냐 더럽게. 죽음의 저항 뭐 필요 없고. 아, 근데 아까 죽음의 저항 있었는데. 빗나갈 공격이 일정확률 정출함. 이거 괜찮은데? 균형의 달인. 랭카톡. 랭카톡 괜찮은데? 좋았어요. 마을로 복귀합시다. 좋았어요. 베테랑 가면 달라진다고?
To the resourceful thief, burials are merely ephemeral affairs.
호해요 호해! 주목하시오 attention. 하지만 가장 알 수 없는 점은 바로 묘실 내에는 아무런 증거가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상자는 열린 채로 발견되었고 내용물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아무 활동도 하지 않은 도굴꾼 영웅들은 일명성 레벨을 얻음. 어? 도굴꾼이 일명성 레벨을 얻는다고? 도굴꾼? 도굴꾼?
시잘데없이 레벨 1 오른 거야 얘? 뭐지? 그니까 왜 갑자기 이제 혼자 레벨업하고 난리냐 이거? 자, 일단 요양원에서 빨리 학질 걸린 학질 좀 제거해줘야 돼요. 학질 제거디. 그냥 그렇게 상처라고! 꺼지라고. 애들 뭐 괜찮은 것 같고. 콜리야? 기벽 제거할 만해도 없고. 얘 괜찮은데? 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지도는 내놔라. 지도는 내놓고. 조련사 전용. 조련사 전용. 아, 조련사 아저씨 한 마리 더 있거든요. 아, 한 마리란다. 이걸 바꿔야지. 속도가 줄어드는 건 너무 극혐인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탱커도 아닌데. 바꿔주고. 그다음에 이거 팔아야 되는데. 이거 팔자. 2,000원. 오케이. 팔아버리고. 35,000원. 아, 기모디. 그 다음 작업을 좀 할까요? 브레필이 3렙이 됐네. 브레필이 3렙이 됐어요. 역마차 가볼까요 일단? 조련사. 조련사 아저씨도 괜찮은 것 같은데 광대는 너무 많고. 성녀를 하나 더 할까? 성녀를 하나 더 할까? 레벨 정리 좀 할까? 잠깐만. 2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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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레벨. 성녀가 벌써 2레벨이야? 와씨. 맥도알 괜찮은 것 같아. 맥도알 나쁘지 않았어. 좋아. 베테랑들 많아졌네요. 그렇단 말이디. 그렇단 말이디. 뭐 영입할 애들이 없긴 한데 그냥 데리고 있자. 아, 잠깐만. 얘가 1레벨이야. 아, 이번에는 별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레벨업 해가지고 아까 알베린, 브렛비리 업그레이드가 다 돼 있었나? 아, 얘는 지금 못 들어가는구나. 칼도넬 레벨업 다 시켰었죠? 그 무기를 업그레이드 안 한 거구나. 잠깐만. 칼도넬 다 돼 있고, 후토 코르본까지 했죠? 파퐁. 그래도 어쨌든 쓸 거니까 파퐁하고 퀴보몽. 얘가 이게 하나도 안 돼 있었네. 비롱 업그레이드. 랭케토스는 필요 없고. 콜리아. 얘는 지금 1레벨이라 이렇구나. 불랑 아저씨. 이렇게 25,000원이죠? 포인텔 얘 해줘야지. 포인텔은 해줘야지. 브리뇽. 오케이. 23,000원? 맥돌 얘도 좀 괜찮아. 맥레이도, 맥레이는 지금 빵 레벨이 안 되고 괜찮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나쁘지 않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정비 다 끝났고, 길드에서 좀 업그레이드 할까? 누가 아까 안 됐었는데 2레벨짜리 애들이 업그레이드를 좀 안 된 것 같던데.
돌린, 호톳은, 아, 호톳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지. 오케이. 코르본 아저씨, 파퐁, 퀴버몽, 비롱, 다 돼있네? 아, 잠깐. 콜리아 17,000원이네요. 여기까지 접어야겠다. 애들 정비 다 끝났고, 정비 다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역병 스킬 바꾸라고? 아, 그래. 얘 좀 그지 같긴 해. 아, 얘 좀 뭔가 쓸모가 없어. 야, 이거 다 까봐. 봐야겠다. 대상 강화. 강화 스킬 있네. 혼란 기체 폭발. 단일 대상 뒤섞고 기절. 실명 기체 기절. 스턴 2개나 넣으라고? 오케이. 일단 잠깐만. 절개, 전장 치료제, 역병 수류탄 있어야 되고, 유독 기체 폭발 빼고, 실명 기체가 더 좋네. 뒤섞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중독 걸어야 되고, 절개를 빼고 이걸 넣을까? 혼란 기체 좋은 것 같아요. 얘는 그냥 후방에서 썩고 막 기절 걸고 막 중독 걸고 이런 역할인 것 같아. 이거 회복은 가야 돼요. 회복은 안 갈 수가 없어. 무조건 가야 되고, 차라리 무슨 절개 이런 거보다, 절개 이런 거 어차피 출혈 거는 거는 그냥 딜러들이 하고, 얘는 그냥 뒤에서 이렇게 디버프 거는 용도로만 이렇게 딱 쓰는 게, 이게 좋아졌다. 이게 좋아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12,000원이네. 다음번에는 그냥 그 중간 단위로 해가지고 그거 하러 다녀야겠다. 돈 벌러 가야겠네요. 한번 돈을 좀 한 6만원대로 좀 만들고 하고 싶은데, 이거 너무 이게 간당간당해가지고 이게 한 6만원대로 만들고 하고 싶은데, 다음 편에서는 이 비밀방 찾아서 돈 벌기 한 두 판 가야 될 것 같아요. 돈 벌기 두 판 정도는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자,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고맙습니다.